한창 여름이 시작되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트로트 왕자 장미와 이찬원의 뉴스가 드디어 공개되었다. 이들의 일상의 비밀이 폭로되어 많은 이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특히 나 혼자 산다라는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의 출연 소식은 팬들에게 큰 놀라움과 기쁨을 안겨주었다. 지난주 MC 전혀 못 깜짝 놀라팀은 이찬원을 위해 특집 제작을 계획하게 되었다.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매력적인 외모로 사랑을 받고 있는 이찬원의 일상을 특별히 공개하기 위해 제작진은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 한편 장미는 오는 8월 서울에서 열리는 올해 콘서트 투어 일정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콘서트를 연다는 소식을 전했다. 그의 콘서트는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으며 많은 팬들이 그의 멋진 무대를 기대하고 있다. 밀접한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은 오는 9월 나 혼자 산다 제 다음 게스트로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 소식을 접한 팬들은 기쁨에 넘쳐 흘렀고 이찬원의 인생 행보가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던 만큼 그의 방송이 곧 공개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최근에는 MC 전현무가 이찬원에 출연하는 녹화를 공개하였다. MC 전현무는 처음 출연이었지만 가수 장미와 제작진과 빠르게 호흡을 맞추며 이찬원과의 케미스트리를 선보였다. 또한 잠깐의 집 촬영장 때문에 발생한 상황에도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카메라맨들과 자주 소통한다는 이야기도 전해졌다. MC 전현무는 이찬원을 위해 따로 제작해야 한다고 평가하며 팬들도 9월 3일 방송을 기대하게 되었다. 이에 따라 제작진은 이찬원에게 제안한 출연료도 이찬원이 출연했던 UKISS 멤버들보다 훨씬 높은 수준으로 지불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찬원은 가까운 시일 내에 녹화에 참여하기 위해 나 혼자 산다과 회당 최대 1억 원을 지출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이찬원에게 많은 성취를 이룰 수 있는 기록적인 출연료이기도 하다. 이번 공연에는 가수 이찬원을 비롯하여 김희재, 남승민, 정동원, 양지은, 홍지훈, 김다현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출연할 예정이며 방송인 붐이 진행을 맡는다. 콘서트 티켓은 세라젬에 응모하여 행사에 참여하면 받을 수 있다. 세라젬은 응모 참여자 중 추첨을 통해 1인당 최대 6장의 티켓을 제공할 예정이다. 오늘부터 31일까지 전국의 세라젬 매장 102곳에서는 응모자들이 유구와 함께 업무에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밝혔다. 이벤트 참여에는 음원 재생을 구매하지 않아도 가능하다. 이는 팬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자 할 것이다. 그리고 세라젬 매장에서 이벤트 참여한 응모자들에게는 특별 혜택도 제공된다. 유구와 함께 업무를 경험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추첨을 통해 티켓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진다.
이는 팬들에게 큰 선물이 될 것이며 이찬원과의 더 가까운 만남을 기대하고 있는 팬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기회가 될 것이다.